안녕하세요, 모던렙 이철희입니다. 오늘은 타목시펜을 복용하면 왜 허리디스크가 생기기 쉬운지, 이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목시펜은 에스트로겐 호르몬을 차단시켜서 유방암 발병률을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줄여주는 치료제입니다. 하지만 에스트로겐은 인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타목시펜으로 인해서 에스트로겐이 차단되면 정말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손이 계속 붓고 답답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메스껍고 피곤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며 허리가 무겁고 뻐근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허리 디스크가 터지기도 하죠. 특히 에스트로겐이 차단되면 허리 디스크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실제로 에스트로겐 호르몬은 허리 디스크가 노화되지 않도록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 내성을 높여줌으로써 디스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타목시펜을 복용하면 이러한 에스트로겐의 기능을 억제해서 허리 디스크 노화를 가속시킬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즉, 허리 디스크에 매우 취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목시펜 복용 후에 허리가 뻐근하고 무거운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에스트로겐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바로 운동을 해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운동은 매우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다고 검증되었고 산화 스트레스에 저항하는 항산화 성분을 늘려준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즉, 에스트로겐의 디스크 보호 기능을 운동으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다만 운동의 경우 잘못 수행하면 오히려 부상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허리 건강에 매우 유익하면서도 안전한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맥길 curl-up입니다. 이 운동은 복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법인데, 일반적인 curl-up은 허리뼈를 지속적으로 구부려서 허리 인대나 관절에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맥길 curl-up은 허리는 전혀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복근의 근력만 안전하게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우선 바닥에 누워서 한쪽 다리를 곧게 펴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 다리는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을 지면에 밀착시켜줍니다. 그리고 한 손을 허리 밑에 넣어서 허리의 커브를 유지합니다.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천천히 머리와 어깨를 들어 올리는데, 이때 각도는 약 이십 도 정도로 약간만 들어 올리셔도 충분합니다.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는 지점까지 최대한 들어 올리고 오 초 정도 유지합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오고 총 세 번 반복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bird dog입니다. Bird dog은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법인데, 첫 번째 운동과 마찬가지로 허리는 전혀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허리 근육의 근력만 안전하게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우선 양손과 양 무릎을 바닥에 대고 엎드려 주세요. 그리고 한쪽 팔을 앞으로 쭉 뻗어준 뒤 뻗은 팔의 반대쪽 다리도 쭉 뻗어줍니다. 이때 몸에서부터 팔과 다리가 쭉 뻗어진다는 느낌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허리가 둥글게 말리거나 꺾이지 않도록 허리의 C자 곡선을 유지하시고 오 초 정도 유지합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오고 총 세 번 반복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타목시펜을 복용하면 왜 허리가 아파지는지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에스트로겐은 허리 디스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타목시펜이 이 에스트로겐 기능을 차단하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가 쉽게 손상되는 것이고요. 이에 대한 해결법은 에스트로겐처럼 허리 디스크를 보호해주는 대체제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특히 운동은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에스트로겐을 대신해서 허리 디스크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바쁘고 힘들더라도 꼭 주기적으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